우리 찬송가 425장 찬송하시면서 오늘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역대하 24장이 되겠습니다. 1절에서 14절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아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7세라 예루살렘에서 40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시비아요 브엘세바 사람이더라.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여호야다가 그를 두 아내에게 장가들게 하였더니 자녀를 낳았더라. 그 후에 요아스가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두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모든 이스라엘에게 해마다 너희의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두되 그 일을 빨리 하라 하였으나 레위 사람이 빨리 하지 아니한지라.
왕이 대제사장 여호야다를 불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의 회중이 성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거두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는 그 악한 여인 아달랴의 아들들이 하나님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의 모든 성물들을 바알들을 위하여 사용하였음이었더라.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하였더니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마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 레위 사람들이 언제든지 궤를 메고 왕의 관리에게 가지고 가서 돈이 많은 것을 보이면 왕의 서기관과 대제사장에 속한 관원이 와서 그 궤를 쏟고 다시 그곳에 가져다가 두었더라. 때때로 이렇게 하여 돈을 많이 거두매 왕과 여호야다가 그 돈을 여호와의 전 감독자에게 주어 석수와 목수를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보수하고 또 철공과 놋쇠공을 고용하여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게 하였더니 기술자들이 맡아서 수리하는 공사가 점점 진척되므로 여호와의 전을 이전 모양대로 견고하게 하니라. 공사를 마친 후에 그 남은 돈을 왕과 여호야다 앞으로 가져왔으므로 그것으로 여호와의 전에 쓸 그릇을 만들었으니 곧 섬겨 제사 드리는 그릇이며 또 숟가락과 금, 은 그릇들이라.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항상 번제를 드렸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은 이제 왕자 요아스가 왕으로 등극을 하고 그를 위해서 제사장 여호야다가 이 왕 요아스 왕을 지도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오늘 말씀에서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에 라는 말이 제일 처음 시작부터 오늘 14장 14절 마지막에도 또 등장합니다.
요아스 왕은 이 여호야다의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가 어려서부터 여호와의 성전에서 자랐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여호야다가 이 요아스 왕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교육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것은 오늘 요아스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할 그 마음을 뜻을 두고라는 말로 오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그저 자기가 그냥 생겼을까요? 저는 그렇지 않다고 봅니다. 이런 마음은 마치 사무엘 7장에 다윗 왕이 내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다 라고 선지자 나단에게 고백했듯이 하나님께서 이 요아스 왕에게 그런 다윗과 같은 그런 마음을 주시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런 좋은 뜻을 가지고 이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는 일을 추진했던 요아스 왕이 처음에 추진했다가 실패를 하게 됩니다. 왜 실패를 했는지 그 이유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 요아스 왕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불러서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기 위해서 너희들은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에 가서 돈을 걷어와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레위 사람들이 그 일을 빨리 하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단지 이 한 구절만 이야기하지만은 그 기간이 얼마나 오래되었던지 요아스가 7세의 왕이 되었는데 요아스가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다스린 지 23년이 되도록 그 일이 진척이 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이 수십 년간 이 일이 진척되지 않은 것은 실패했다고 우리가 보여지는 겁니다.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첫째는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들이 그 돈 걷는 일이 서툴러서 그렇다. 이 돈 걷는 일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아서 그렇다 하는 것도 있고, 또 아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서 돈을 걷어온다는 게 쉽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오늘 요아스 왕이 이 대제사장 여호야다에게 하는 이야기를 보면은 이 요아스 왕은 그 성전을 수리하기 위해서 돈을 걷는데 그 돈을 기준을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회중이 성막을 위해서 정한 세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 정한 세를 걷어오도록 했는데 이 일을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빨리 하지 않았다. 그냥 빨리 하지 않았다는 정도가 아닙니다. 거의 일을 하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추측이 되는 겁니다. 요아스 왕은 이 악한 여인 아달리아의 아들들이 여호와의 전을 파괴하고 또 여호와의 전에서 쓰는 그 성물을 우상을 섬기는 데 사용했기 때문에 더 이상 이것들을 사용할 수가 없었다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실패로 끝났는데 이 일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요아스 왕이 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신 것 같습니다. 요아스 왕은 이 일을 이렇게 해결을 합니다. 왕이 궤를 하나 만들어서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그리고 온 나라에 공포를 해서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 라고 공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니까 모든 방백들과 백성이 기뻐해서 그 돈을 가져다가 궤에 넣었다라는 말이 넣게 되고 또 그 넣은 돈을 가지고 이제 여호와의 성전을 수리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처음에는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통해서 너희들이 가서 거두어 드려라, 세를 거두어 드려라 했더니 이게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궤를 만들어서 거기에 두고 너희들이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정해둔 이스라엘의 세를 가져와라, 세를 바치라 했을 때에는 이 백성들이 기뻐하면서 그 궤에 돈을 넣었다는 거지.
이 두 차이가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이 두 차이는 자원하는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나 레위인을 시켜서 그 성전세를 걷도록 할 때에는 이게 세금 걷는 것 같아서 억지로 하게 되고, 또 하기 싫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 편법을 써서 빠져나가기도 하고, 또 세금을 탈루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스스로 자기가 자원해서 드리게 했더니 백성들이 기쁜 마음으로 던졌다. 이게 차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원하는 마음에는 이 즐거움, 기쁨이 있습니다. 이 즐거움, 기쁨으로 드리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신약 성경에도 나오지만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쁨으로, 자원으로, 스스로 원해서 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헌금하는 문제, 또 십일조의 문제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교회에 예물을 드리거나 봉사하는 일이나 이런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맞는가 이렇게 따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십일조를 드리는데 십일조의 기준을 어떤 사람은 자기가 받은 월급의 기본급을 기준으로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가 얻은 모든 수익 전체를 기준해서 드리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 임의대로 내가 쓰는 용돈에서 십일조를 떼어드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각자의 신앙에 따라서 드리게 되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헌금하는 데 대해서 한 예를 우리에게 잘 보여주죠. 성전에서 제자들과 앉아서 헌금통에 헌금하는 모습을 관찰을 한 일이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이나 부자들은 와서 사람들에게 보이도록 많은 돈을 가지고 손을 높이 들고 흔들어서 그 돈을 궤에 넣을 때에 소리가 크게 나도록 이렇게 던져놨습니다.
그렇게 넣었습니다. 그런데 한 과부가 와서 동전 선잎을 가지고 와서 두 렙돈을 가지고 와서 그 헌금궤에 넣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판단하시죠. 부자들이 많은 돈을 넣어서 자기들이 마치 하나님 앞에 헌금을 많이 하는 듯이 보이지만은 이 과부 여인의 두 렙돈이 가장 많이 헌금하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왜 그렇습니까? 과부는 이 두 렙돈을 가지고 그 하루 살아가는 생활비 전부를 거기에 넣었다고 합니다. 그 부자들은 자기들이 쓰는 돈에 용돈의 일부를 넣은 거죠. 이렇게 한 예수님께서 이 헌금의 액수를 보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이 헌금하는 사람들의 정성을 보고 이야기하는 거죠. 과부의 두 렙돈이 액수는 적지만 그는 자기의 전부를 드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가능했던 것은 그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헌금을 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겁니다. 기쁨으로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오늘 이 요아스 왕이 성전 수리를 위해서 이 성전세를 거두게 한 이 일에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림에 있어서 우리의 자원하는 마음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잘 보여줍니다. 출애굽기서에 보시면은 모세 시대에도 바로 성막을 짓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재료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오는데 출애굽기 35장입니다. 그때에도 35장 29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에게 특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이것이 우리에게 복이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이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예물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요. 그 마음에 감사함과 기쁨이 있어야 우리에게 자원해서 드리는 그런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삶, 모든 시간, 모든 우리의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자원으로 드려지는, 자원하는 심령으로 드려지는 그런 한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